구경한다고 그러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이제 되는 것 같다.
야야야야.
글씨 깨지고 막 이랬던 거 다 원상복귀 됐다.
하지만 참가가 뜨지 않는다는 거.
둘이 없는데? 너 접속 종료로 나왔는데?
저,
꼬닥이?
예, 방금 껐어요.
아, 네.
저 방금 껐어요, 저도.
제 문제인가 싶어가지고 업데이트가 되는지 한번
오리진, 오리진 로그인이 안 되더라고요.
업데이트, 오, 오리진 업데이트 하고 나서 아니, 나 맨 처음에는 디럭스 에디션 막 이렇게 글씨가 남들 거에 보였는데 그게 다 깨져 있더라고.
아, 저희 오리진, 저도 누나가 그냥 배틀필드만 켜놨지 온라인 쪽은 안 돼 있더라고요.
어, 이거 디럭스 에디션하고 그냥이랑 뭐가 달라요?
배틀팩하고 뭐
그 뭐,
배틀팩, 그러니까 스킨? 스킨?
스킨 있고요.
그냥 막 같이 못해요?
제가 알기로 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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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디럭스 에디션이랑은?
아니요?
어, 그런 거 상관없죠. 그냥 뭐,
나중에, 나중에
뭐
뭐 새로 맵
이게
디엘씨가
나오고 막 이러면
열여섯 개 맵이 나와요. 그 다음에 엘리트 병과의 무기가 추가가 돼요.
그렇게까지.
그걸 저희는 못 써요.
음, 뭐,
근데 그 전까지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스킨이에요.
뭐 딱히.
내 아이디를 넘기고 내가 사촌형 걸로 들어올까?
응?
네. 그냥 그걸 오세요, 그냥. 상관 있습니까? 이렇게 키는 중인데 이 오리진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렇네.
어, 어, 뜬다, 뜬다, 뜬, 뜬다.
난 업데이트 하고 왔는데.
저는 컴퓨터 키자마자 오리진 자동 실행이라서
제가 파티에 보이나요, 제가?
네, 보여요.
업데이트가 안 됐었어요.
그렇죠, 됐어.
저도 보이죠?
지금은 이제 딱 이거 초대 보낸 것도 다 뜨네.
망할 오리진. 게임은 다 좋은데, 씨. 게임 플랫폼을 관리를 못해요, 애들이.
삐딱님도
그 오리진 그게 이상해.
꺼주시다, 이제.
방송을 키시면 됩니다.
방송 켰는데? 안 켜졌어요?
어? 알람이 안 떠서.
아니요, 켜져 있는데요?
에? 켜져 있을 텐데? 방송 먼저 켰었는데?
아, 삐딱.
아, 나한테 방송이 안 떠주는데.
이게 누군가가 채팅을 치기 전까지 나는 이게 방송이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하여튼 두 개가 뭐,
그렇게 채, <laughs> 여러분 들어오시면 채팅 한 번씩만 써줘요. 나는 표시가 안 돼요. 이게 어느 타이밍에 켜졌는지 모른단 말이야. 그래요. 고마워요. 켜져 있네요. 다들 말을 안 할 뿐.
자, 그쵸?
그새 사람들이 다 빠져나갔나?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멀티플레이 해가지고
모드가 두 개가 있습니다.
Operation이랑
Conquest 모드랑 그 두 개를 주로 합니다.
Conquest는 뭐죠?
Conquest는 점령전이고,
Conquest는 Operation은
Operation은 진격전. 그러니까 우리가 점령, 공격이나 수비가 되는 거죠.
근데
오버워치처럼.
컨, Conquest가 어딨어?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라 거점 두 개씩 먹어요.
저번에는 있었는데 여기 없는데?
퀵 매치에 있어요.
퀵 매치 들어가서 있어요.
아, 이거는, 이거 Operation은 뭐지?
개인적으로
그 오버워치에서 거점 방어하는 거랑 똑같은데 거점 방어 공격하는.
저게 진격전이어가지고
둘 다 다 해볼까요? 뭐가 재밌어요?
Operation, 저는 Operation이 더 재밌습니다.
전 Operation이 낫다고 봅니다.
저 도라고 해야죠, 그러면. <laughs> 같은 의견이잖아요.
네.
저 홀로 <laughs> 아예 저도 예,
<laughs> 네.
시작하시죠.
눌렀습니다. 예, 어, 이거 뭐 눌러야 되죠, 여기서?
그 초래
여기서 누나가 원하는 맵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아, 진짜요? 어, 너무,
그 맵에서 이제 인원 선택하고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사십 인 육십사 인 있어요.
어, 뭘 해야 되지?
누나 원하는 거 하세요? 다 해보면 되죠.
그냥 하나부터 처음부터 탁탁탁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처음부터 탁탁탁탁 해봅시다.
The U S Army's attack along the River Meuse would be the
아, 이건 뭐야?
이제 인원 설정하고요.
first time most of these so-called doughboys had witnessed real combat.
인원 설정 어떻게 하는 거죠?
육십사 명이랑 사십 명.
밑에 육십, 사십 명,
Though this assault came as a
아, 사십 명으로
육십사 명 이런
surprise to the Central Powers, the
하고?
아, 육십사 명으로 합시다.
German army was an
아, 그래요? 왜요?
육십삼,
experienced elite
사람이 많아요.
그래야 때릴만 애들이
force, ready for
아,
많아져서
anything.
아, 이거는 뭐죠?
사람이 많아서 좋아요. 육십사 하고 조인 하시면 됩니다.
조인은, 아, 얘구나.
이제 방이 잡힙니다.
육십사 명이어야 박격포를 써도 맞는 애들이 많아. 점수를 잘하지.
그치, 그치, 그치. 막 비행기 타고 갔는데 막, 어, 쏴주기 애들이 많지.
아, 내 비행기는 비행기가 아니라서. 저는 이제 레벨 일이죠.
네네네.
초보, 생초보네요.
Tomorrow we'll be going over the top,
저도 뭐 평가 레벨이
어,
finally
높지가 않아서
이거 해석해주세요.
up against the Hun. So far it's felt too much like a holiday.
뭐라고 적혀있나요?
You seen the machine guns they got? The artillery? The planes?
비, 어, 스트리머 분께서 도색을 해주셔야죠.
Forget it.
음.
Odds of us getting through this campaign gotta be about
근데 저희는 좀 많이 느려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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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twenty-five to one against.
제 컴퓨터가 안 좋아서, 예, 예, 예.
Them devils ain't so tough.
아, 저도 컴퓨터가 안 좋아서 버벅이네요.
Us boys will knock out their fortifications easy.
네네? 그럴 리가요.
Wipe this Hindenburg line and finish this war.
나 화면이 멈췄어요.
French been fighting for four years.
그럴 리가요.
그럴 리가요.
아, 진짜 멈췄어요.
Four minutes up against these fortified German lines, and we look just like them.
<laughs> 방송 봐보세요. 한참 멈춰있어요, 저거.
Alt Tab 하셨습니까?
Yeah, like an army of living dead.
아, 아, 그럼 좋네요. 지금 이 글씨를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네. 저 글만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니, 이거 멈춰있는 거 확인하느라. 아, 못 봤네.
아, 움직이네요. 잘 움직이네요.
여러분, 중간에 버벅일 수 있습니다. 제 거는. 스카이프까지 키면 이게 약간 힘들어해서.
볼까? 네, 씨피유. 씨피유 사십이 퍼센트.
어, 로딩이 원래 이렇게 긴가요?
예, 좀 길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까지 밀진 않은데. 그치?
아, 제가 똥컴.
안녕하세요, 퓨리님.
지금쯤 벌써 들어가고 있어야 되는데.
나 때문에 그런 건가?
아, 아닐걸요? 접속 못한 사람 버리고 바로 들어가지거든요, 원래.
그래, 맨날 보면 딴 사람들은 이미 시작했는데 난 시작 못하더라고.
됐다.
어, 뭐 나온다.
스페이스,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 스킵 꼭 해야 되나요?
네.
왜죠?
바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야 들어갈 수 있거든요.
저는 아직도 깜짝하면 뺏기.
아, 이제 병, 아, 그러셔도 됩니다.
아, 좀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대기하겠습니다.
예, 누나가 보시면서 해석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이제 해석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듣고 한번 해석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뭐 해야 되는 거죠? 아, 이거 병가 고르는 거구나.
네, 뭐 하실 거죠?
우리 공격인가요?
저는 언제나 메딕이죠.
네, 저희 공격입니다. 아, 당님 뭐 하시죠?
왜죠?
저는 언제나 박격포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전 assault를 하겠습니다.
전 항상 메딕입니다.
이제, 이제 거점 어디 계세요?
어, 아직 겉, 어디 시작을 안 했는데.
저를 클릭하시거나 분대원을 클릭하시거나 거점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너네한테서 시작해야겠다. 네, 분대원 했습니다. 어, 저번에 했었는데 왜 기억이 안 나죠?
Medic! Medic!
Medic! Medic!
메딕 뭐 어떻게 하는 겁니까?
Medic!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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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삼 번,
삼 번!
heal pack.
삼 번, 삼 번.
삼 번!
어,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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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눕는 게 뭐지? 눕는 게 뭐죠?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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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어, 죽었어요.
아, 이제, 이제 거점에다가 Q를 찍어주시면 제가 거기를 점령하러 가겠습니다.
네네. 아, 지금 이 와중에 제 키보드가,
예, 키보드가,
아, 키보드가 지금 정상이 아니거든요? <laughs>
예?
야, 거점 찍는 건 뭐야?
Q키요.
Q.
아이고,
저기다! 내가 살려줄게!
살려주세요.
분대원! 분대원 어디 있는가?
살려주세요. 어, 다른 살려주세요.
어, 어, 아, 아, 수류탄! 야, 이거 왜 이렇게 정신없어?
아, 아, 또 죽었어요.
저도요.
두 분 다 죽으신 것 같은데?
그냥 죽기만 하네? 어, 누가 살렸다, 날! 어, 잠깐만.
이제 브라보의 거점을 찍어주시면
잠깐만. 브라보.
예, 예.
브라보.
예, 예, 예.
브라보.
예, 예, 예.
Medic!
갑니다, 메딕!
Medic!
갑니다, 메딕!
저는 다른 메딕이 먼저 왔네.
메딕!
Medic! Medic!
아, 불탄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았다. 또 죽었다, 또 죽는다, 또 죽는다.
어, 뭐야. 딴, 딴 메딕 왜 이렇게 빨라? 어.
Heal pack 주세요, heal pack. Heal.
어, 여기!
죽었어.
어! 죽었어.
나 한 명 죽였어, 그래도.
죽는 게 일인 것 같은. 역시. 당연히 그 밖에 좀 내려보시죠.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요.
예?
처음 이제 들어온 거라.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적응하면 또 괜찮아요.
Half of our forces remain.
그렇죠. 에프피에스.
어, 우리 분대 세 명인데 왜 네 명 표시가 되지?
아이고, medic!
Medic!
사, 엉덩이! 사, 엉덩이! 야, 찔렀는데 너 안 산다?
아!
아이. 나가 옆에서 죽은 걸 봤다.
잘 찔러야 된다. 안 되겠다.
엉덩이 주사를 좀 더 엉덩이에 가깝게 놔야겠어.
네.
네?
내가 위험해지 소리.
일단 주변을 살펴볼 여유가 없어, 이곳은.
Medic! Medic!
못 간다! 못 간다!
아.
어! 어!
누우세요, 누우세요, 누우세요. 오케이. 누워 계세요, 누워 계세요.
피, 피, 내가 먹어야겠어. 됐어.
아. 어.
혹시 총알 부족하지 않으신지?
Fifty of our soldiers
총을 아직 한
총알.
remain.
발도 쏘지 않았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습니다.
Medic!
한창 하나 쓰면 죽, 한창 하나 쓰면 죽는
메딕 여기!
감사합니다.
상태이기 때문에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돼요.
휘!
없죠?
핫!
아, 저기 좀 맞췄는데.
어, Medic!
어딨는가? 어!
Medic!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Medic, somebody help me! 적
아,
나 탱,
베이스 한가운데 있다.
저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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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어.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어딨는데?
나 바로 뒤에
아, 내 뒤에 있구나.
적 베이스 한가운데 있다.
있었는데.
Over. 살려달라, over.
감사합니다.
간다, 삐다! 기다려라, 분대원! 내가 간다!
아, 아, 아파라. 아이, 참.
저한테 부활해주세요.
아!
안 돼요. 죽지 말아요.
저 위에 스나쟁이가 있어.
비비비비비. 그 비를 먹어야 합니다.
이 먹고 있어. 지금 거점 안에, 거점 안에 들어와 있어. 나온, 지금 거점 안에 들어와 있어.
스나 조심.
탄도 없어, 이제. 아, 탄도 없어.
자.
어디 있었어?
뒤치기 당하셨네.
아, 놀래.
Twenty of our soldiers remain.
뒤치기 당하셨네.
너한테서 태어나자마자 피 딱 던져줬는데.
저는 비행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Medic!
어,
Medic 주고 있습니다.
야, 어딨냐? 됐냐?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Right there! First aid!
할 수 있어요, 우리.
어야, 나, 나도 피.
이 숫자 보이시죠?
아니요, 전 지금 숫자를 볼 여유가 없습니다.
아, 지금 삼, 삼 남았는데, 아, 못 먹나? 어, 안 돼.
어, 뭐야.
졌어.
졌잖아? 뭐 한 것도 없이 졌네?
위에 숫자 보이죠? 위에.
We've been defeated, boys, but remember the
위에 숫자 있었어, 아까.
예, 삼.
Zimmermann telegram.
그 저희 부활 횟수예요.
We are fighting not only for the freedom of Europe, but to defend your
우리 편?
예.
네, 부활 횟수예요.
mothers, wives, and sisters back home.
부활을 할 수
부활 가능 횟수예요.
Let's go at them again.
있는 횟수.
야, 뭐야, 우리 지점 두 개 먹고 진 거야?
네. 이제
부활 가능 횟수가 있어요?
어, 아마, 이제 베이모스가 나와서 이제,
이거는?
어떤가요? 누나 뭐 어떤가요?
We are being reinforced with an airship.
어, 베이모스.
이거요.
그, 아니, 우리, 우리, 우리 부활 횟수가 있어요?
큰 거.
예, 공격은 횟수가 있어요, 공격은.
예.
방어는 제한이 없는데.
환경 부활 횟수.
어.
오케이, 가자. 내가 respawn 제일 빠르다. 스스디기 때문이지.
아니야, 나도 respawn 떴는데 나 뭐 탈까 싶어서 구경하고 있었어.
오늘 겁나 많다. 브라보에 겁나 많아.
탔어요, 다들?
알파. 아, 거점을 이제 알파
알파 먼저!
That objective, capture it!
우리 이제 방어야?
공격이에요.
아니요, 공격이에요. 계속 공격이에요.
계속 공격이에요.
왜 우리 계속 공격이야?
이게 한 번 밀렸을 때 옛날에는 그냥 밀리고 끝났는데 이번에는 베이모스 나오면서 기회를 한 번 더 줘요.
기회 필요 없는데?
알파를 드시면 되고요. 그다음 브라보 오시면 돼요.
Here, first aid!
탱크, 우리 편 탱크가 날 밟진 않겠지?
안발.
아군이면 안 밟히죠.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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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찍어줘요, B.
찍었어.
Got some first aid!
아, medic!
브라보 들어오세요. 브라보 들어오세요.
앙! 한 명 잡았다.
죽으셨구나. 아, 스나를 해야 되나?
야, 너네, 너네가 나 너무 지휘한대잖아.
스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휘하지 않았습니다.
어?
저희는 모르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메딕 외치셨을 뿐인데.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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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뒤에! 너 뒤에 내가 있어!
We have taken the
어?
저, 저,
sector.
잠깐만. 사,
누나의 점수를 위해.
Clear the sector from enemy presence.
살려서!
아, 살려주세요.
백.
어딨는데?
브라보 밑에 있어요.
넌 내 시야에 있지 않기 때문에 살려줄 수 없다.
어,
We have secured the sector.
예.
저기 누가 있었는데?
저 A, 저 알파 브라보 찰리를 먹으면 돼, 이제. 나머지. 누나 죽을 것 같은데.
나?
네.
어! 아직 안 죽었어.
아, 베이모스 터졌다.
저 터지면 우리 이제 저기서 그거 못하지. 살아나기 못하지.
네. 아이고. 저격수가 너무 많어.
와! 저격수가 너무 많어. 저 위에 다 있네. 건물 위에. 어? 어, 뭐야!
A sentry kit is available near your location.
오늘은 치킨이야 앙치킨티.
여기 이제 박격포 막 날아와요.
아, 치킨 천사님 감사합니다. 치킨띠. <laughs> 감사합니다. 치킨 천사님. 다단따 치킨 천사. 치킨 천사.
아이고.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Medic!
Medic!
Medic.
Medic 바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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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없-
Medic 바쁘다 데스. 없죠? 자,
Medic!
어딨나?
피 없어요. 안 돼.
어딨나 분대원. 간다. 내가 간다 분대원.
살려줘요. 피도 잘 안 차요, 이거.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여기 있다 분대원.
어, 저도 피 없어요. 저도 피 없어요. 피 떨궈주세요.
이제 안 떨어져. 아, 나 떨어졌다.
당님 따라가야 될 것 같은데.
We are losing objective Butter.
어, Medic!
아, 얘들 안 살려줘.
당님 살려지나? 엘리트인데?
표시가 안 떠.
엘리트라서 안 살려질 거예요.
아,
엘리트라서 안 살려지는 건 뭐예요?
알파 먹을 수 있을까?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힘들걸요?
정말 저, 저거예요.
이 시체요?
저 옆으로 살짝 돌아볼게요.
달려!
헛!
달리다가 없죠?
Medic!
아니야, 나 멀어. 네가 와.
오오오, 위에 막 전투기 돌아다녀.
가고 있어.
어, 너 뒤에 저 때려요, 막.
어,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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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mb.
어어.
어, 어.
어, Medic!
너 살릴 수 있어요? 두 번째 살리면 될 거예요.
기억하고 있어. 궁둥이 뽕! 두 번째! 어깨 뽕! <laughs> 죄송.
호이자!
그거 없죠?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아, 또 죽었어.
Half of our forces remain.
나, <laughs> 나,
왼쪽에! 아니, 이 녀석!
아, 아, medic!
들어오세요. 나 그냥 들어오세요. 뛰어 들어오세요.
뽕! 아니! 왜 이렇게 죽어?
다리 위에 sniper 너무 많아요.
아! 아, 살리러 가다 죽었다.
아이,
탱크 들어왔네. 아.
아니 같은 팀 중에 이상한 애가 있어요. 바로 바로 옆에 있는데
네.
바로 옆에 있는데 살려주지 않아. 일 미터 일 미터. 아니
어, 다니 우리 들켰어. 우리 위치 들켰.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메딕.
저 말하는 겁니까?
네?
<laughs>
아니요, 일 미터. 누나는 초록색이잖아요. 파란색 애가 하나 있었어요. 계단에 나, 내 시체랑 겹쳐있는 애가 한 명 있었어요.
We have lost objective Charlie.
B는 먹었네, 우리가?
근데
적어도 금방 뺏길 수 있어요.
B에서 살아나야겠네?
우리가 우리가 세 개를 다 먹어야.
Fifty of our soldiers remain.
원에 살아나는 게 제일 효율 좋아.
A에서는 지금 먹히고 있어가지고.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탱크, 탱크 있어 지금.
야, C 먹으면 되겠다. C.
그러고 또 백.
C 뺏어서 먹고 있는 중이야. 길을 모르니까 앞에 뛰어가는 사람 쫓아가자.
아, 애들 네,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브라보.
이 뺏겨요.
어, 깜짝이야. 안 돼! <laughs> B에 탱크 많아요?
탱크 많아요? 그럼 알파 갑시다. <laughs>
사실 한 대 봤어요. 근데 막 탱크에 탄 사람이 많아서 탱크 안에서 불도 나오고 양쪽에서 불 나오고 막 장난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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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불자동차야.
이제 알파 먹는 중.
알바 찍고
브라보 먹으면 되네 이제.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브라보로 간다. 가스 조심, 가스 조심, 가스 조심.
어디 갔어? 아, 안 돼! 어, 나 잡은 줄 알았네. 아,
어디 있는가 꼬다.
누나 그 정면 계단에 있어요. 오른쪽 계단.
빠.
감사합니다.
피가 없다면 여기 피를 먹고 가.
아, 오케이.
내가 간다.
We have lost objective
아,
어, 어쩌?
Charlie.
C로, C 잃었다.
됐다. 어, 살아나 버렸잖아.
브라보 먹었다. 찰리 먹으면 된다 이제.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그냥 먹으면 됩니다, 이제.
간다, 찰리. <laughs> 나는 하는 거는
We lost this
아,
어?
attack, boys.
졌다.
But we can and we will attack one last time.
졌구만.
So sound your battle cries across the roof of Europe and let's move on them again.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졌어.
그냥 십일 단계 무려.
한 칸 더 먹고 졌네.
아, 어쨌든 치킨 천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찌됐든 중요한 건 치킨 천사님 감사합니다.
어쨌든 마지막 공격.
아, 왜 이렇게 자꾸 공격을 해?
We are being reinforced with an airship.
한 번 더
공격 한번 하면 계속 공격이에요.
데이모스 타고 싶.
이러나 저러나.
탔다.
베이모스 탔다.
나도 타고 싶은데?
찰리로 갑니까?
못 타? 나는,
탈, 탈 하세요 지금?
어? 나 탱크.
탈 준, 아, 탱크 타셨어요?
아, 못 탔어. 아무것도 못 탔어. 부아.
그럼 저 이거 내릴 거거든요?
네.
타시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어, 타성! 어, 두다다다 쏘는데 탔어.
Good, good. Good, good.
그럼 어떡해?
아,
다다다 쏘시면 돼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딜 써? 이거 터질 것 같아요.
Q 누르시고 빨간 점 뜰 거예요. Q 누르시면.
아니, 그보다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나 이 위에 올라섰는데? 선생님들, 저 내려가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E키 누르시면 내려집니다.
뭐.
아니, 이 키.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그리고 스페이스바가 낙하산이에요.
아, 스페이스바가?
그 떨어지면 돼. 그냥 거기서 떨어지면 돼요. 거기 그냥 떨어지면 돼요.
오. 이. 아, 무서워. 어디로 가야 돼? C로 가야 돼?
아, 됐어.
내 눈앞에.
아, 무서워! 와! 비행기가 나 쳤어요.
아, 이거죠. 죽으셨어요?
예?
아니요?
비행기한테 치셨어요?
아, 아, 근데 죽진 않았는데 비행기 지나오면서 나 쳤어.
하기 힘든 경험을 하셨네.
가스!
We have taken objective Butter.
버터 먹었대요, 버터. 어, 나 살릴라 그랬는데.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투미, Medic.
레디.
아, 너무 먼 데서 날 불러, 너네. 나 거기 갈 줄도 몰라.
여기 계단 있, 아, 여기 사다리 있어요, 사다리. 하나, 사다리 있어요.
아니, 내 앞에 어떤 애가, 어! 엎드려가지고 안 비켜줘.
그럼 내가 내려갈게요. 나, 나 살고 싶어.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어, 어. 야, 뒤에!
와.
어.
오, 베이모스 떨어졌다 벌써.
빨리, 빨리. Heal, heal. 삼 번.
힐 너 먹었는데?
왜 안 먹어져?
너 풀피야. 아까 줬어.
피야?
호짜.
야, 먹었다, 씨!
아니, 나 피산?
야, A 가야 돼, A.
찰리 먹었다. 아, 알겠네.
We have taken objective Charlie.
베이모스는 예전에 터졌네.
아!
We have lost objective Apples.
찰리 또 뺏기겠는데, 내가 볼 때 이러다가.
찰리에 많은가 봐.
찰리 지원 갈게요.
그니까, 야, 분대원끼리 뭉쳐 다녀야지.
A 먹고 있어요. 어.
너네 나, 나 버리고 니네끼리 양쪽으로 간 다음에 medic만 외치면 다야?
We have taken objective Apples.
네, 전 브라보에 계속 있었는데요.
나도 브라보에 있었지만 같이 다녀야 될 거 아니야?
We have lost objective Butter.
아,
브라보 어디지, 저?
Capture that damn objective!
안에 있었, 어, 저 있다.
지금 제대로
칼빵 당했어요, 방금.
브라보 있어요.
이백 포인트 같은데.
어. 같이 다니자고.
누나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First aid, pal!
안 돼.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오, 오, 비행기 폭격이다.
아, 너 피가 구야?
이 바깥에 누가 있어?
나 이, 이해가 안 가네.
어.
아, 바로 누웠어.
나도 누웠어.
주- 누우셨어요?
아이,
죽었어.
아, 죽으셨.
저 누웠어요. 저기 알파에서 브라보로 오고 있습니다. 아, 찰리에서 브라보로 오고 있어요.
그럼 다 오는 거네?
네.
어, 알파는 먹었는데?
브라보에서 브라보 방어를 해야겠는데.
We've got to capture the objective!
아, 베이모스 자네. 아, 길 막았어.
We are losing objective apples.
저 뒤에 있어요.
어, 이 앞에 뭐가 있었어. 야, 알파 뺏긴다.
알파요? 알파로 가요?
어.
베이모스가 있었어요.
알파.
베이모스를
누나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가죠? 얘기해 주시면 글로 갈게요.
알파, 알파.
그럼 제가 말을 좀 줄이겠어.
아! 왜 이거 줌 안 하면 안, 안 쏴지나? 바로 앞에서 쐈는데 왜 사람이 안 죽지?
줌 안에도 쏴지는데요?
그러니까.
병과 메딕이었죠.
어.
쏴줘야 되는데.
게다가 내가 모르는 사람 살리고서 딱 그 했는데.
대장님의 명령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A는 지키고 있겠어.
얼. 그렇다면 간다 찰리.
That objective, capture it!
역시 꼬닥 요원. 아, 요원 아니지. 꼬닥 대원.
분대원.
네, 원입니다.
대원.
앞장서십시오. 대장님.
디비전에서 함께하던 요원이 생각나서 잠시 착각을 했네.
어, 브라보에, 아, 찰리 쪽에 저 탱크 있어요. 라이트 탱크 한 대 있어요.
안 돼! <laughs>
오케이, 라이트 탱크 파괴.
비행기가 뭘 엄청나게 선사해주고 갔네. 길을 몰라요. 아는 길은 눈앞에 있는 길 하나라서 글로만 가는 거. 가스가 나오면 그걸 어떻게 쓰는가?
티키.
G?
티키, 티, 티요, 티키.
T?
네, 티요, 티.
C를 누르면 방독면을 낍니다.
아! 아, 왜 나만 죽어 계속?
당님 뒤, 당님 뒤.
저 바깥에서 누가 막 쏜다?
오지겠는데?
We lost.
질 것 같은데.
It's over. There's no good way of saying it. I'm guessing that the haste with which we launched our attack has cost us dearly.
졌습니다.
역시
어, 좋네요.
This is a sad day for the people of America, but we'll rise again.
분대장님 정말 탁월하게 잘하시는데.
음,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좋습니다.
One can only speculate what might have happened if the German army had
그리고 아직 남았습니다.
또 해요?
successfully defeated the Meuse-Argonne offensive.
다른 맵이 있지 않습니까?
After four years of war, the will of the German people was breaking and its empire collapsing.
네, 맵이 두 개잖아요, 총. 그, 한 챕터 맵이 두 개예요.
With American troops still arriving in Europe, an Allied victory would still have been likely.
아, 하나도 모르겠구만. 어설트가 심랭이, 아, 저 오늘 지금 시작했어요.
이제 올, 아직 올 영 랭크신데.
지금 막 시작해서 medic으로 한 개.